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우와, 어 무거워. 이게 다 얼마야? 야, 이게 다 골드바인데, 와, 이게, 야, 하나, 둘, 셋. 어우, 여러분 눈부시지 않습니까? 이게 꿈은 아니겠죠, 그쵸? 예, 와, 와, 금인데 막 씹혀. 야, 요새는 연금이야, 연금. 예, <laughs> 연한 금인가 봐. 말도 안 돼. 하지만 어쨌든요, 우리 집에 갑자기 제가 돈벼락을 맞아가지고, 와, 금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들고 왔습니다. 일단 우리 잼러들한테 인사를 좀 드려야 되겠어요. 안녕하세요. 대국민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 잼수루가 돼서 돌아온 잼캐리 김일중입니다. 제가 자고 일어났더니 하루아침에 금벼락, 야, 돈벼락을 맞았습니다. <laughs> 이 골드바, 예, 숨겨놓을 공간이 부족해요. 이미 금고가 꽉 차가지고 제가 지금 금독이 오른 상태야. 그래서 이렇게 가린 거야, 진짜 실은. 그래서 오늘 제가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잼러들에게만 통 크게 한톡 쏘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잼수루가 돼서 찾아왔어요. 실은 지난 일주일간 잼뱅크 하시면서 못내 아쉬우셨죠? 문제 맞춰도 예, 오십 원, 육십 원 못내 아쉬우셨죠? 그래서 오늘 출금 보장 서바이벌로 돌아왔습니다. 아, 박은희 씨가 인도 사람, 아니 잼수를 만수르라니까 무슨 두바이, 예? 돈. 안녕하세요, 만수르 오빠. 크크크크. 아, 예림 씨 반갑습니다. 자, 서바이벌 진행 방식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진행되는 서바이벌 특집. 자, 지금 육만여 분 올라오셨는데 빨리빨리 입소문 내세요. 위너가 천만 원 이하, 천만 원. <laughs> 위너가 천 명 이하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문제를 풉니다. 예? 그러니까 문제 끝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몇 문제까지 진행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총 상금은 오백만 원. 이 오백만 원을 어, 최종 천 명 이하가 살아남을 때까지 문제를 풀어서 그분들이 n분의 일에서 나눠 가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금이 최소 오천 원이 출금 보장이 되는 오늘입니다. 아, 떨려. 자, 최종 위너가 과연 몇 분이, 과연 몇 문제에 나오게 될지도 궁금해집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잘 풀어주세요. 자, 육만 오천 분 지금 모여 계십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천 명 이하가 될 때까지 문제를 풀면 됩니다. 일중이 형 코만 보면 진짜 아랍 코예요. 내 코, 진짜. 아, 내 얼굴 중에서 진짜 코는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김찬양님, 고맙습니다. 강찬양님, 이분께 만잼까지는 안 되지? 아, 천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왠지 좀 두둑하네요, 느낌이. 자, 일단 오늘 챔특, 잼특가 빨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야식 땡기는 시간이죠. 허기진 배를 달래줄 한만두 삼 종 세트가 잼특가를 찾아왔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갈비만두부터 상상할수록 구미가 당기는 콘치즈 피자 만두까지 총 네 팩을 만 사천팔백 원에 무료 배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어플 내 피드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잼스로 잼캐리와 함께하는 서바이벌! 저는 개인적으로 음, 여러분 마음 단단히 잡수세요. 십일 번 문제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십일 번 문제까지는 갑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문제 갑니다. 제주도의 옛 이름은 탐라, 탐정, 탐앤탐스, 줄여서 탐탐. 자, 일 번 문제에서 천 명 이하로 결정이 되진 않겠죠? 예, 쉬운 문제로 일단 일 번 문제 내드렸습니다. 간단히 몸, 몸풀기 가시고요. 예, 야, 거의 칠만여 분이 지금 예, 참여하고 계십니다. 과연 아, 제주도의 옛 명칭은 무엇일까요? 아주 쉬운 문제였습니다. 첫 번째 문제 정답은 탐라입니다. 예, 탐라가 섬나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제주도의 옛 명칭이자 지금의 제주도에 있었던 옛 나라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문제, 아, 육만 삼천여 분이 <laughs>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어쩔 수 없죠. 이 번 문제로 넘어가야 되는데 성현님이 푸사 오빠 사진으로 해놨어요. 어, 정말? 어떡하냐? 어우, 오늘 왠지 수녀님 같아요. 현희선님. 그러게. 이거 원래 잠깐만 있어. 줄이 두 줄짜리인데 두 번째 줄이 안 들어가요. 죄송합니다. 자, 머리가 좀 많이 컸어요, 제가. 아, 원래 머리가 컸다, 이거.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디제이 코믹스의 등장인물인 할리퀸의 본명은 무엇일까요? 할리갈리, 할리라의 할린 퀸젤. 여기서 틀리는 분들 계실까? 글쎄, 이거 정말 마고 로비가 연기했었던 예, 할리퀸의 본명을 찾는 문제입니다. 아, 할로윈 대위에 정말 뭐 남녀 가릴 것 없이 다 이거 할리퀸 막 분장하고 그랬었잖아요. 그죠? 예, 이 할리퀸의 본명을 찾으시면 됩니다. 쉽게 생각하면 바로 나오죠? 정답은 할린 퀸젤입니다. 예, 마고 로비가 연기했던 할리퀸의 본명 할리라의, 이거는 뭐 이제 안영미 씨가 했던 뭐 김꽃두레라고 하고요. 할리갈리 이거 이거 허, 허, 이거 보드 게임이죠. 역시 할린 퀸젤 육만여 명의 정답자가 나왔습니다. 오늘 밤새자. 좋아, 해봐. 서바이벌 소문 듣고 찾아왔어요. 로코코 바라기. 그래, 잘 찾아오셨습니다. 꼭 천 명 이하의 당첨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각오 단단히 하세요. 체리님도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제 문자 아니지, 채팅이죠. <laughs> 예. 우리 채팅은 무료잖아, 그죠? 마음껏 올려주세요. 세 번째 문제 갑니다. 바다 생물인, 어우 귀여워, 주러나 팔바의 별칭은 바다의 이거다. 왕자, 바다의 왕자, 바다의 코딱지, 바다의 토끼. 정말 귀엽네요. 아니, 바다엔 참 이런 생물도 살아요, 그죠? 바닷속 바닥에 이렇게 기어다닌다는 거 아닙니까? 과연 이 귀여운 생명체, 에, 별칭은 무엇일까요? 바다의 이것. 여기서도 안 갈릴 것 같은데요. 정답은 바다의 토끼입니다. 딱 봐도 토끼 귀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정말 웃긴 게 저 귀처럼 보이는 게 어, 제의 코래요. 코 역할을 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콧구멍 두 개가 이렇게 달려 있는 거야. 그래서 물속에서 먹이를 찾거나 주변 상황을 살피는데 활용된다고 합니다. 이 바다 민달팽이의 한 종류라고 하네요. 어, 주바나 팔바? 예. 어, 줄어나 팔바. 아유, 오늘 진짜 상금 줄어나 정말. 아유, 야, 삼 번 문제도요. 예, 오만 육천여 분 어, 살아계십니다. 천 명 이하 나올 때까지 하는 거예요. 쭉 해봅시다. 오늘은 뭐 채팅창도 많이 못 읽어드려. 어, 잼수루가 아니고 신교장 같은데? 신교장이 뭐예요? 문화님. 음, 우승하면 양갱 주시는 거, 어! 들통났다! 그래, 이게 양갱. 아니야, 금괴예요. 자, 사 번 문제 갑니다. 동물이나 식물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살아가는 과정을 뜻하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한풀이, 한살이, 한살림. 아, 이번 문제도 안 갈리겠죠? 예. 자, <laughs> 자, 사 번 문제 풀고 있는데요. 어, 이번 문제도 안 갈려. 예, 한풀이냐, 한살이냐, 한살림이냐. 예. 아, 오늘 한살림 두둑하게 챙기셔야 되는데 말이죠. 자, 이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이겁니다. 한살이. 세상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동안을 뜻하는 일생과 같은 말, 한살이죠. 아, 보기가 좀 쉬워가지고 많은 분들 맞춰주셨어요. 역시 오만 사천여 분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사 번 문제니까. 우리 원래 final round가 보통 한 칠 번 문제까지잖아요. 근데 제가 미리 예고해드렸으면 한 십일 번 문제까지 갈 것 같아. 저의 촉으로는 그렇습니다. 우리 잼러분들을 상식이 이만저만이 아니거든요. 자, 육만 사천여 분 아직 살아계시고요. 오 번 문제 갑니다. 아이유가 부른 가을 아침의 원곡 가수는 누굴까요? 이거 약간 헷갈릴 수 있습니다. 김창완, 양희은, 변진섭. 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가을 아침 나나나나나나나나 약수터 갔다 온 아버지랑 뭐 밥 짓는 어머니랑 공부하는 동생이랑 뭐 이런 가사 나오는 거 있잖아요. 아이유 씨의 큰 감미로운 목소리로. 자, 원곡자는 이겁니다. 양희은 씨네요. 오늘의 힌트로 나간 문제입니다. 아이유의 가을 아침 천구백구십일 년 버전이라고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오늘의 힌트로 나갔습니다. 양희은 씨가 부른 가을 아침 들어보시죠. 지금 나가고 있죠? 예. 이 아이유 씨가 불러서 우리 잼러들에게는 익숙해진 이 노래, 실은 저만 해도 양희은 씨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발매한 노래라는 거를 알고 있었거든요. 예, 김창완 선배님하고 약간 헷갈릴 수는 있었을 거예요. 예, 김창완 씨의 노래는 아이유 씨가 너의 의미라는 곡을 또 리메이크를 했었고요. 자, 이번 노, 어, 이번 문제는 사만 구천여 분이 예, 양희은 씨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하, 머리 빠질 것 같죠? 그죠? 예, 다시 매야 할 것 같아요. 삼수니댕딩 고맙습니다. 이제부터 진짜다. 룰루랄라 썬님 하셨습니다. 그래. 자, 이것 좀 어려워요. 이번 문제 살짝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육 번 문제 갑니다.
지리적 표시제로 등록된 수산물이 아닌 것은 장흥매생이, 가평송어, 완도미역, 기장 다시마. 이거 조금 헷갈릴 수 있죠? 자, 육 번 문제입니다. 아, 과연 이 중에서 천 명 이하의 정답자가 나올 수 있을지. 천 명 이하의 정답자가 나오는 순간 그대로 끝이에요. 오늘의 잼라이브는. 자, 오백만 원을 나눠 갖는 거예요. n분의 일 하는 거예요. 깔끔하게. 예, 기본적으로 오천 원 이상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정답은 가평송어입니다. 하... 자, 지리적 표시제가 일단 우수한 지리적 특성을 가진 지역 특산품에 대해서 어, 해당 지역이 원산지라는 걸 표시하는 건 제도인데 가평송어는 등록돼 있지 않다고 그래요. 나머지는 워낙에 그 제품들이, 아, 그 물건들이 아니지, 그 <laughs> 상품들이 그 지역에 유명한 거잖아. 그죠? 예. 자, 삼만 육천여 분 맞춰주셨습니다. 역시 우리 잼러들이 정말 실력자들이 많습니다. 가보죠. 네. 머리 위에 오레오 같아요. 왜? 우유에 찍어 먹고 싶어요? <laughs> 아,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어쩔 수 없어. 자, 김혜진님 고맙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일곱 번째 문제. 원래는 이때가 final round인데 갑니다. 영화 트랜스포머에서 메가트론의 비밀 기지로 나온 이 장소는 그랜드 쿨리댐, 후버댐, 로스댐 어딥니까? 자, 서바이벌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칠만 오천여 분이 지금 계속 아, 누적 접, 접속자 수래요. 참, 뭐 실시간으로 있는 건 아닐 수 있습니다. 어쨌든 많은 분들이 지금 자, 문제 함께 풀고 계시는데, 자, 이번 문제 칠 번 문제의 정답 공개합니다. 후버댐이 정답이었습니다. 누적 접속자 수가 칠만 오천 명이고요. 어쨌든 자, 이번 문제는 후버댐이 정답이었고요. 이만 사천여 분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아하. 자, 확실히 뒤로 갈수록 정답자 수가 조금씩은 줄어들고 있습니다만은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 각광받는 후버댐이죠. 트랜스포머의 촬영지로도 유명합니다. 이게 엄청난 규모의 아치형 콘크리트 중력댐이래요. 아, 저 우리 아들이 읽는 저기 Y라는 책에서도 봤어요. 아직까지 콘크리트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직까지 밑바닥은 굳어가고 있대요. 그 정도로 예, 많다고 합니다. 자, 이만 사천여 분이 후버댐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천 명 이하가 나올 때까지 계속 달립니다. 팔 번 문제 갑니다. 다음 중 판소리나 사물놀이 등에서 가장 빠르게 몰아치는 장단은 자진모리 장단, 중중모리 장단, 굿거리 장단, 휘모리 장단. 과연 이번 문제에서 갈릴 수 있을까요? 네, 더 이상 읽지 않겠어요. 문제 좀 더 많이 읽을 것 같아. 하, 자, 뭐 많이 벌써 찍으셨지 뭐 벌써 이제 정, 번호는 벌써 다 찍으셨기 때문에 이제 기다리는 시간만 있습니다. 내 댓글 읽어줬으니까 망했지만 끝까지 해볼까 룰루라 써니 해주셨는데 일단 정답부터 공개! 정답은 휘모리 장단입니다. 딱 들어도 휘모리 같잖아요. 막 우우 휘 몰아가잖아요. 빠르게, 매우 빠르게 정신없이 몰아가는 장단, 휘모리 장단이라고 합니다. 어, 팔 번 문제까지 왔죠? 팔 번 문제 정답은 이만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아직까지 아, 천 명이 나올 때까지 갑니다. 아, 오늘 오셨다 찍신 여름이님 아직 살아계세요? 자, 그렇다면은 여름이님과 함께 구 번 문제로 갑니다. 다음 중 북한에서 판매된 적이 없는 자동차는 해마, 휘파람, 뻐꾸기, 삼천리. 워낙에 한글 사랑하죠? 북한. 자, 판매된 적 없는 자동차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궁금합니다. 이번에 과연 구 번 문제에서 천 명 이하의 정답자가 나올지 어, 궁금해지는데요. 정답은 <laughs> 해마였습니다. 북한에서 판매된, 판매된 적이 없는 자동차는 해마라고 합니다. 아, 제가 마음이 점점 급해지네요. 자, 휘파람 뻐꾸기 삼천리는 북한의 자동차 회사인 평화자동차에서 만든 자동차의 이름이라고 합니다. 휘파람은 세단형, 뻐꾸기는 에스유브이, 삼천리는 미니버스 차량이라고 하는데 연관성 일도 없다 진짜. 예, 고위급들은 주로 준마라는 고급 세단을 탄다고 하네요. 해마는 없습니다. 자, 만여 명이 이번 문제 정답을 맞춰줬습니다. 보자, 우리 한 이제 한 십삼 분 정도 지났네요. 물 한 모금 마시고 하겠습니다. 예, 쭉쭉 달려야죠 또. 자, 천여 명이 나올 때까지 갑니다. 십 번 문제 주세요. 극작가 윌리엄 세익스피어의 아내 이름은 앤 해서웨이, 줄리안 무어, 스칼렛 요한센, 오드리 헵번. 나 이 노래 이 저기 문제 보고 깜짝 놀랐네. 자, 이번 문제는 기출 문제입니다. 예전에 나왔었대요. 음, 뭐 열심히 우리 퀴즈를 풀어본 잼러들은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야, 이분이 정답일 줄이야. 자, 다들 여배우의 이름, 할리우드 여배우의 이름이었는데 정답은 앤 해서웨이라고 합니다. 윌리엄 세익스피어는 여덟 살 연상의 아내 앤 해서웨이와 결혼해서 가정을 꾸렸다고 하네요. 우리가 알고 있는 앤 해서웨이와 닮으셨을까요? 와, 기가 막히죠. 에, 저기 세익스피어 이 작가님은 예, 우리 문제 자주 출제하세요. 출제에 나와요, 진짜. 자, 어쨌든 정답. 오! 이제 오천육백십육 분께서 이번 문제 맞춰주셨습니다. 자, 제가 음, 생각했던 열한 번째 문제에서 갈릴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김인혜님 여기까지인가 봐요. 유유. 아, 안타깝다. 진짜 고지가 머지 않았는데 십일 번 문제 갑니다. 다음 중 가장 먼저 방영된 시트콤은 엘에이아리랑 순풍산부인과 오박산의 사람들, 남자 셋 여자 셋. 이거 어렵죠? 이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방영된 시트콤은 과연 무엇일까요? 정말 예전에 시트콤 열풍이었어요. 우리는 왜 거침없이 하이킥 시리즈가 거의 마지막이었잖아요. 그 전에 인기 있었던 예, 이 시트콤들이거든요. 이 중에서 가장 먼저는 이겁니다.
오박산의 사람들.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에 방송된 오박산의 사람들, 순풍산부인과의 전신이 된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때도 똑같이 아 영려 영려 했던 예, 오지명 선생님 그때도 나오셨었거든요. 자, 봅시다. 오박산의 사람들 맞춘 분들이 이천오백육십삼 분 되십니다. 어, 조금씩 좁혀가고 있어. 제 예상을 뛰어넘습니다. 역시 잼러분들, 아, 놀랍습니다. 예, 능력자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렇다면 십이 번 문제로 갑니다. 명품 브랜드에서 휴양지로 떠나는 고객을 위해 선보이는 패션 컬렉션은 몰디브 컬렉션, 크루즈 컬렉션, 오션 컬렉션, 골드 컬렉션. 아, 이제는 예, 살얼음판입니다. 음? 자, 이제는 살얼음판이에요. 예, 과연 이번 문제에서 천 명 이하의 정답자가 나올 수 있을지. 자, 기대를 모으는 가운데 더 이상 뭐 저 힘줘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정답 공개합니다. 크루즈 컬렉션. 크루즈 컬렉션은 명품 브랜드들이 추운 겨울에 따뜻한 곳으로 휴양을 떠나는 유럽 상류층을 겨냥해 만든 라인이라고 합니다. 어, 크루즈 패션쇼 또는 리조트 컬렉션이라고도 불린다고 하네요. 다들 확인해 보셨죠? <laughs> 정답자 수 벌써? 야! 천삼백구십사 명! 천삼백구십사 분께서 이번 문제 정답 맞춰주셨습니다. 고지가 이제 눈앞에 보입니다. 고지가 눈앞에 보여요. 자, 잼라이브 오늘 아주 숨막히는 서바이벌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십칠 분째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이번에 갈린다. 그죠? 엑스원 송영주님. 자, 이번에 과연 정말 갈릴 수 있을지 십삼 번 문제 갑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삼 일 기준 금 보유량이 가장 적은 국가는 인도, 사우디아라비아, 이탈리아, 중국. 자, 하, 이번 문제에서 과연 하, 우리 상금을 가져가실 분들이 갈릴 수 있을지 십삼 번 문제까지 달려왔습니다. 오늘의 잼라이브 서바이벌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정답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세계 금협회가 지난 삼십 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예, 이탈리아가 약 이천사백오십일 톤, 미국, 독일에 이어서 세 번째로 금 보유량이 많은 국가고요. 중국이 약 천구백사십이 톤, 인도가 육백십팔 톤, 아, 사우디아라비아가 삼백이십삼 톤을 보유했다고 합니다. 끝났다! 끝났다! 드디어! 예, 이번 문제 정답을 맞추신 분들이 천 명 이하로 탄생을 하게 됐습니다. 와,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잼스로 잼캐리와 함께한 서바이벌 특집 십삼 번 문제까지 달려왔습니다. 이 문제를 모두 마치고 상금을 획득한 오늘의 영광의 위너, 그리고 각각 얼마씩 가져갈지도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그 위너를 공개합니다.
이야, 우와, 십삼 번 문제까지 맞힌 잼러분들이 사백팔 분이십니다. 아, 대단합니다. 예. 자, 상금이, 어머, 어떻게 되는 거야? 만 이천 원씩? 우와, 한 분당 만 이천백구십오 원씩 가져가신다고. 만 이천백구십오 원 맞죠? 와, 오늘 서바이벌. 그래, 잼수루가 오늘 마음껏 더 한다고 그랬잖아. 진짜 쏟아졌습니다. 쏟아졌어요. 잼라이브 서바이벌 오늘 처음 진행해봤는데 한 단계 한 단계 진짜 넘어갈 때마다 정말 저 역시도 긴장이 됐습니다. 오늘 집에 못 가는 건 아닐까. 과연 몇 문제까지 진행을 하게 될까 했는데, 오, 대단합니다. 총 상금 오백만 원을 걸고 치러진 서바이벌 잼라이브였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즐거우셨는지 모르겠네요. 마지막 문제까지 함께해 준 우리 잼러분들 정말 하, 대단합니다. 예, 저는 약속대로 크게 한턱 쐈으니까 이만 퇴근해야죠. 어, 어깨가 다 결려. 하도 떠들었더니. 어, 그래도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일요일이잖아요. 내일 월요일 하지만 활기차게 한 주를 또 시작해 봐야 되겠죠? 자, 서바이벌 잼난다. 이거 일요일마다 해요. 건들면 정답님께서 해주셨는데, 그쵸? 확실히 이게 뭔가 좀 얻어가는 게 있어야, 예, 재밌지 않습니까? 묻고 더블로 가? 어? 다음 주 일요일도 한번 해봐? 글쎄 모르겠어요. 제작진들에게 달렸죠. 자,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힘찬 월요일을 위해서 일요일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Jam.